안녕하세요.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에세이는 우리 인간 사이에 반응을 중시 여기면서 나의 반응은 어떤가 하는 부분을 글로 옮겼습니다. 에세이 제목은 반응하지 않는 마음. 응급 환자를 대하는 의사들은 환자를 부르며 의식을 확인하고 불빛을 비추어 눈의 반응을 살핍니다. 반응이 있으면 다행이지만 반응이 없거나 미약하면 즉시 중증 환자로 분류한답니다. 누군가 간절히 당신을 부르고 있다면 우리는 눈을 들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런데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면 관계는 위태로워집니다. 사실 못 듣는 것이 아니라 안 듣는 것일 때가 있습니다. 알고도 모른 채 할 때가 있고 들었지만 반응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도 우리는 비슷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경고했지만 유다는 듣지 않았습니다. 듣고 싶지 않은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기에 침묵했습니다. 어느 날은 지도자들이 에스겔 집을 찾아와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아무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따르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자신들이 듣고 싶은 답을 찾기 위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저 역시 하나님 앞에서, 이웃 앞에서 잘 듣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반응할 수 있을 때는 반응하지만 내가 원치 않으면 일부러 듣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반응하지 않는 신앙은 아픈 신앙이요. 반응하지 않는 마음은 병든 마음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그리고 이웃의 마음에 반응하는지 살펴봅니다.